지난 삼십일 일 새빛관 대강의실에서 IPP 장기 현장 실습 및 일학습 병행제 설명회가 진행됐습니다. 아이피피형 일학습 병행제는 실무형 창의 인재 양성을 위한 대학과 기업 연계형 장기 현장 실습 제도로 학생들에게 기업체 현장 실습을 통해 전공 관련 직무 능력을 갖출 수 있는 기회와 향후 진로 선택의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대상은 삼, 사학년 재학생이며 이번 설명회에는 이천십팔 학년도 이 학기 현장 실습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. 설명회는 지난 이십삼 일, 이십구 일에 이어 삼십일 일에 진행됐습니다. 현장 실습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지원비와 지속적인 취업 지도를 받을 수 있으며 실습 기간 동안 학점을 인정받을 수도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취업지원팀 게시판과 IPP 공동훈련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IPP 현장 실습 참여를 통해 학생들이 산업 현장에 대한 이해와 경험을 바탕으로 취업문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. 지금까지 KWBC 정기룡입니다.